그치.
영상 좋지. 이게 뭐라고?
이게 함초.
함초 어디서 났습니까?
나나이모 그 공원에서 따면은 큰일 나고 그냥 공원 아닌 데서 막 바다에서 땄는데 강가에 이게 진짜 함초가 억수로 막 널렸어.
근데 따도 되는 거 맞아요?
널렸는데 이거는 뭐 합법이야.
합법이야?
이거 사람도 많이 딴다. 어제 가기 진짜 많이 따가고 사람도 많이 따가더라.
아,
근데 이거는 요렇게 따면 깨끗한데 요 끝이 좀 시구죠.
아, 어디 어디? 뭐 한다고?
시굽다고. 끝이 좀 표준어가 이되노.
표준어.
끝이 좀 이게 좀 세 가지고 여기 약간 좀 잘라야 돼.
어,
여기 만져보기 딱딱한 거잖아. 그래서 쫙 자르면 보들보들하죠. 여기 이제 그래가지고 따듬어놔 이 정도. 이거 다 따듬어 가지고
아, 아이고 아이고.
이봐 이게 약간
아니, 요것도 딱딱한데?
어떻게 이건 삶으면 돼.
여기.
아유 탁 뿌리잖아. 삶으면은 이게 부드러져.
음.
이게 이런 거 이렇게 따듬고 이런 거 지저분한 거 이런 건 이제 버리고 이걸 만져보고 딱 약간 말랑말랑한 거 이렇게 하고 끝도 이거 노릇노릇한 거 내가 막 그냥 어제 막 급하게 한다고 이런 걸 버리고 이런 거 뿌리채 뿌리 요런 약간 이런 거 좀 잘라내.
음. 아, 그럼 아예 버리고. 근데 이게 빛이 들어와서 사장님 노란 게 잘 안 보이는데?
버리고 안 보여?
뭐가 노란? 잠깐만, 거꾸로.
이 노란색 이런 끝에 이 뿌리가 좀 노라. 뿌리 있는 거. 이런 거는 노란 거는 이제 버리고 요것도 봐라 약간
노라. 좀 천천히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보여요. 아, 요거는 요만큼만 잘라내면 돼요?
요것도 잘라내. 요 딱 요거 만져보면 약간 딱딱해.
음,
그러면 맨고사리도 마찬가지. 요 딱딱하면 못 먹듯이 요것도 먹으면은 좀 약간 질겨서 먹기 불편해.
음, 음.
그래서 요거 딱 잘라놓은 요 정도 요래 하면 요래 가지고 다듬어.
요렇게 다듬는 거예요?
이거 좀 길잖아. 길면 아무래도 밑이 좀 약간 딱딱해. 그래서 요런 거 잘라서 버리고 요 정도 이래 가지고 딱 다 다듬어 가지고 이걸 삶아.
음. 야,
오늘 삶아 가지고 반찬 음식이면 진짜 맛있대. 이게 되게 좋더라. 여러 가지 뭐 암 예방도 좋고 피도 맑아지고 동맥경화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뭐 이게 만병초더만 내가 어제 유튜브 찾아보니까.
몸에 안 좋은 게 없노?
그래서 내가
아, 이거 사람들이 먹어요?
이거 좋아 이거 아니 한국에도 나 한국에도 전라도 쪽에 나는 것 같은데.
근데 처음 들어보는데, 살면서?
근데 그때 함초 나가 함초 소금도 만들고 뭐 함초 김치도 다 담고 우리 옛날에 김치 담았는데 오늘은 저걸 해야 돼.
아, 진짜? 어,
삶아가지고 무쳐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.
진짜 많아, 많아.
일단 지금 먹어야 응? 그래서 이거를 자 삶자.
자, 이게 다듬은 함초.
그러니까.